안녕하세요, 김숑입니다. 오늘 영상은 무기 상급 재련 일에서 십까지 들어가는 재료와 골드 정리해 왔습니다. 숨결은 선조의 가호 때만 사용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완료했고 들어간 재료와 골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파강 오만 개, 십이만 오천 골드, 천명돌 천사백 개, 삼만 구천이백 골드, 명예의 파편 사십오만 개, 십만 오천 골드, 최상례 천오백 개, 팔만 사천 골드, 태양의 은총 이백십육 개, 만 팔백 골드, 태양의 축복 백팔 개, 만 이천사백이십 골드, 태양의 가호 삼십육 개, 팔천사백육십 골드, 실링 백오십칠만 오천 실링, 골드 오만 육천이백오십 골드. 이렇게 해서 총 들어간 골드는 사십사만 천백삼십 골드입니다. 상급 재련이 실패가 없는 강화라 좋기는 한데 들어가는 골드 보면 이게 맞나 싶긴 합니다. 상제하시는 분들은 영상 참고하셔서 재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